영상 시작 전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께 다양한 종목과 대응 전략을 알려드리는 차준혁입니다. 카바코인이 어제는 53%, 오늘은 약 20%의 상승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오늘은 카바코인 상승 이유와 주의할 점은 무엇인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본 영상 시작 전에 저희는 무료 카톡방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현물 종목뿐만 아니라 선물까지 리딩 도와드리고 있고, 다른 곳처럼 돈 내라고 하는 거 없이 실시간으로 비트코인 차트 분석, 주요 공시, 교육 영상까지 친절하게 안내해드리고 있으니까 하단의 번호로 숫자 2번 남겨주시면 순차적으로 입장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또한 문자 보내주시는 분들 중에 선착순 10명에 한해서 시장에 알려지지 않은 지표와 on-chain 데이터까지 분석해서 제공해드리고 있으니까 편하게 문자 주시면 되겠습니다. 어제 오늘 최저 최고점 대비 약 143%라는 경이로운 상승을 보여주었는데 유의 지정이 된 종목임에도 불구하고 상승을 보여준 이유 알아보겠습니다. 카바코인은 기본적으로 대여, 대출 프로토콜을 구성하는 코스모스 코인의 플랫폼을 사용하는 탈중앙화 금융 가상화폐입니다. 카바의 블록체인 기술은 가상화폐를 담보자산으로 지정하고 이를 통해 USDX라는 pegging stable coin을 대출해주는 기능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더리움, 비트코인, 리플 등 메이저급 코인을 코스모스 코인의 생태계로 연동시켜 유저들이 가상화폐를 발행하고 기존에 있었던 자산의 배율을 적용시켜 담보 기능을 사용할 수 있도록 설계되어 있습니다. 추가적으로 블록에 대한 투표와 카바 블록체인에 대한 운영에 직접적으로 참여할 권한도 얻게 됩니다. 가장 큰 호재는 코인베이스 상장이라고 할 수 있는데 현재 FTX 파산 이후 미국 거래소 중 최대 규모의 가상화폐 거래소입니다. 거래는 한국 시간 기준 20일 오후 2시부터 거래가 가능하고, 두 번째 호재는 카바코인 mainnet 출시입니다. 현재는 코스모스 코인을 기반으로 한 탈중앙화 금융 상품인 카바코인이 공식 트위터를 통해 카바 mainnet을 기존 일정보다 하루 앞당겨 1월 18일 출시하였습니다. Mainnet 출시는 어떤 코인에게든 엄청난 호재이며 장기적으로 봤을 때도 좋은 흐름을 이어갈 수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하지만 이렇게 호재가 두 가지가 있는 상황에서도 현재 매우 불안한 상태인데 이유는 바로 김치 프리미엄입니다. 현재 업비트의 카바코인과 글로벌 거래소의 카바코인 가격을 비교해보면 두 배가 넘는 차이가 납니다. 김치 프리미엄이 약 100% 끼어있는 상황인데 한국인들의 투기 심리를 잘 보여주는 예라고 생각이 됩니다. 급등만 보고 불나방 매수하신다면 시드 날리는 거 한순간입니다. 카바코인에 관해 문의 주신 분들 많은데 하단의 번호로 숫자 2번 남겨주시면 실시간 타점과 대응 전략 알려드리고 있으니까 편하게 문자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저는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